네, 안녕하세요. 미즈입니다. 9월 25일 7시 플스의 새로운 소식을 알려주는 State of Play를 하였고, 이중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것들만 쏙 뽑아서 짧게 요약해드리려고 급하게 영상을 올립니다. 우선 아스트로봇의 DLC가 나옵니다. 기존에 구매한 사람은 별도의 구매 없이 가능한 무료 DLC이며 올해 가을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새로운 speedrun 모드, 10개의 새로운 special bot들 추가, 온라인 순위 경쟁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하나 눈에 띄는 건 새로운 bot들 중에서 스텔라 블레이드와 헬다이버즈를 보여준 것은 정말로 인상 깊었죠. 다음은 2025년에 출시 예정인 Hell is Us라는 게임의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사실 영상만 봐서는 큰 기대는 되지 않고 감도 잡히지가 않죠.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은 초자연적 재앙이 겹친 세계를 탐험하면서 드론과 고대 무기를 통해서 탐험과 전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 유비식 퀘스트 마커가 아니라 플레이어가 직접 탐험하고 NPC와의 대화를 통해서 진행하는 방식이라고 하네요. 어쨌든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익숙한 이름 카카오 게임즈가 나와서 정말로 당황스러웠는데, 우리에게는 아키에이지 2로 조금 더 익숙했지만 방향성을 변경해서 아키에이지 크로니클즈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액션 RPG로 광활한 오픈월드와 역동적인 전투 시스템, 그리고 아키에이지의 상징과도 같았던 주택 건설, 제작, 무역 등 플레이어 주도의 경제 시스템, 그리고 심도 있는 스토리를 기반으로 한다고 합니다. 언리얼 엔진 5 기반의 MMORPG라고 하는데 출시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참고로 PC로도 출시가 됩니다. 실시간으로 닌텐도와 특허 소송, 팰월드 디자이너 관련 폭로로 정말로 시끄러웠던 팰월드의 플스 버전이 공개되었고, 해당 영상 공개 직후 플스에서 팰월드 판매를 바로 시작했습니다. 가격은 27,800원, 저렴하지만 소송 결과에 따라서 게임이 사라질 수도 있으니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10월 31일 드래곤 에이지가 출시합니다. 또 하나 해야 할 게임이 생겼네요. 플레이어는 주인공 룩이 되어서 부패한 고대신과 싸우고 세계를 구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블라이트 드래곤과 전투를 하는 것을 보여주었는데, 플레이어는 직접 동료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다양한 능력과 콤보를 사용하는 어빌리티 휠 시스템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주인공은 법사, 전사, 도적 중 하나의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고 여러 장소와 스토리, 동료들과의 많은 상호작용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나름 괜찮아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픽 느낌이 왜 포스포큰이 떠오르는지는 정말 의문이네. 그리고 전체적인 시스템은 드래곤즈 도그마가 생각이 나죠. 영상과 게임 설명만 봤을 때는 그래도 할만한 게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봐도 봐도 이해가 안 되는 게임 엘런웨이크2 DLC가 출시됩니다. 솔직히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jump scare가 너무 많아서 짜증이 났었는데 이번 트레일러 영상에서조차 jump scare를 넣어놓은 모습이죠. 2025년 1월 진삼국무쌍 오리진이 출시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 무쌍 시리즈인데 영상만 봐서는 우리가 아는 전형적인 무쌍류 게임입니다. 다만 장수랑 싸울 때 액션성이 어떻게 설계되었느냐에 따라서 게임의 재미가 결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임사 코에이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전히 기대가 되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저 그래픽이 맞나 싶기도 하고 IP 하나만 믿고 게임을 찍어내는 게 재수없어서 그렇습니다. 2025년 2월 28일 캡콤의 최강 IP 중 하나인 몬스터헌터 와일즈가 출시합니다. 전통적인 헌팅 게임 플레이를 하지만 할 때마다 재미있는 몬스터헌터 시리즈죠. 기존 시리즈에도 있었던 14가지의 무기 타입, 새로운 액션과 시스템이 추가되었고 포커스 모드를 통한 몬스터의 약점 조준, 훅을 이용한 원거리 아이템 수집, 탈 것, 여러 편의성을 챙긴 한층 진화된 몬스터헌터 시리즈입니다. 2025년 최대 기대작 중에 하나이며 개인적으로 몬헌을 할 때마다 아쉽다고 느꼈던 건 스토리인데 아마 스토리만 담으면 몬헌은 바로 97점짜리 GOTY급일 텐데 말이죠. 정말 쓸모없는 소식, 호라이즌 제로던이 리마스터 됩니다.
Adventure Horizon Zero Dawn is being remastered for PS5 and PC
이미 충분히 그래픽은 좋은데 이걸 왜 하는지는 정말로 모르겠죠.
Horizon Zero Dawn Remastered 10 hours of recorded conversation and countless graphical improvements that bring the game to the same the world of Stellar Blade.
참고로 현재 플스 소식 댓글을 보면 블러드본을 리메이크하고 60프레임이나 내놓으라는 댓글이 정말로 절반 이상입니다. 올해 초 신선한 바람이 불었던 스텔라 블레이드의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A new photo mode lets players set up your choice of poses, expressions,
노래부터 신명나는 레이븐 브금이 나와주면서 포토모드 추가를 알려줍니다. 사실 저는 포토모드를 추가하는데 이렇게까지 오래 걸릴 일인가? 라고 생각했었는데 포토모드의 디테일을 보고 나서는 역시 시프트업은 여캐의 진심이라는 게 느껴졌죠.
and Stellar Blade's original soundtrack featuring over 180 songs from the game is
여기에 더해서 니어 오토마타 모드도 추가가 됩니다. 댓글을 보면 니어 오토마타의 추가는 정말로 당연한 수순이었다라는 내용이 정말로 많죠.
Sci-fi worlds collide in the Stellar Blade and Nier Automata collaboration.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스트 오브 쓰시마의 후속작 고스트 오브 요테이가 2025년에 출시합니다. 이야기는 고스의 300년 후의 시점을 다루게 되고 아츠가라는 인물이 사카이진과 마찬가지로 유령으로서 복수를 추구하는 내용을 다룬다고 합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자유로운 탐험과 미적인 비주얼을 보여주고 새로운 전투 메커니즘과 무기가 등장한다고 하죠. 딱 하나 걱정되는 건 전작과 비슷한 느낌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지만 서커펀치의 스토리텔링 방식과 연출이 상당히 훌륭하기 때문에 내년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로 생각을 하고 있죠. 이번 쇼케이스를 보고 든 생각은 더욱더 플스5 프로를 살 필요가 없어졌구나라는 굳건한 믿음이었습니다. 가격은 둘째치고 일단 플스5 독점작 중에서 욕심이 난다 싶을 만한 건 고스트 오브 요테이밖에 없었거든요. 하지만 요테이도 어쨌든 프로가 아니더라도 구동은 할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굳이 플스5 프로를 욕심내서 살 필요가 있나? 확실히 요즘 추세가 독점작이 많이 없어지고 있다 보니까 프로를 사는 메리트는 떨어지는 것 같네요. 자, 이상으로 이번 쇼케이스 관련 주요한 내용들을 짧게 검토하였고 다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